뭘, 되는, 나, 아, 예, 시, 온 성. 아득한 아득 갈길저 동산 편이시 Shit. 전 세계에서 And to all 예배 들어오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가장 멀리 저 아프리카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또저 멀리 유럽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예배 들어온 성도들을 우리 다 같이 축복하겠습니다. 오세아니아 호주 뉴질랜드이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또 아시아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Asia, 일본, 동남아, 베트남 그리고 또 중국 Asia, 이 모든 Japan. 성도들도 예배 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특별히 중국 지하교회, 거기는 유튜브 방송이 안 되고 있어서, 이게 하루 건너서 이제 그 안에서 비밀로 유튜브 방송을 개설해 놓고, 그걸 USB로 담아서 중국으로 또 전파를 하는데, 그러면 이 3일이 걸립니다, 이 3일이. 그리고 또, 가장 그 격렬한 것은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 이것도 3일이면 들어갑니다. 3일 되면. 그러니까 저한테 편지도 days. 많이 옵니다. So 너무 감사하고 so 한편으로는 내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우리는 3년 안에 통일하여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patient, 드릴 것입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캐나다는 now, 이제 우리가 American 1월 23일 날 서울에 출발해서 January, January 벤쿠버부터 시작합니다. Start 벤쿠버. 벤쿠버에서 이제 국민대회를 시작해서 그 다음날 이제 그, 그, 아 시애틀로부터 시작해서 시애틀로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그다음 날벤쿠버로 가서 그다음에 또 토론토로 가서 to 그다음에 시카고로 가서 Chicago. 그리고 뉴욕으로 가서 New 그다음에 워싱턴으로 아... <laughs> 가서 그다음에 아틀란타로 가서 그리고 Atlanta. 샌프란시스코 산애스로에 가서 San LA로 갔어 LA. 그다음에 하와이로 가서 And then to 세 주일 동안 돌아올라 그런지. So 각 지역에서 지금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우리 모든 region, 미주에 있는 성도들을 우리 다 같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일부 지역에서는 조금 부작용이 일어나는데 이것은 다전강우 목사님이 나한테 준비하라고 위임했다. Oh, John, 나는요 한 사람에게도 준비하라고 위임한 사람. 없어요. I never nominated anyone 단지 딱한 사람, 에리조나에 있는 김태훈 목사님은 위에 전체 pastor, 준비 Kim 위원장이 아니고 심부름하라고. 심부름 심부름하. 여기는 누가 권세 잡고 누가 위에 있고 뭐 그런 거 없어요. 그각 no 도시별로 절대 싸우지 말고 so <laughs> 다 함께 모여서 준비위원회를 만드시고 또 기도에도 하시고 그리고 이번에 얘기하는 것은 우리. 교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 단체 500개 단체가 함께 참여합니다. 그 한국에 있는 단체는 외국에 다 있습니다. 뭐 제양군인의 무슨 뭐 월남 전우의 해병 전우의 이승만 기념사 를비역해서 500개 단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500개 단체가 이 바로 국민대에 다 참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에게 빨리빨리 연락해서, 그리고 미국에 전역의 신문 광고가 지금 빵빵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일보, 중앙일보, 뭐 조선일보 해서, 미국신문에, 미국신문에 다 광고 나오니까 참조하시고, 그리고 또, 나라 TV에서 일정을 계속 보도하고 있으니까, 각 지역별로 언제 해당되는지를 참조하시고, 잘 아시고 이번에 하여튼 전 세계가 뒤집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유럽 성로들은 왜 우리는 안 와요? 우리한테는 왜안 와요? 우리는 버렸나요? 안 버렸어. 안 버렸어. 미국 끝나고 또 언제 또 언제 갈 테니까 기다리자. 전 지구촌에 사는 우리. 이 한국 백성들, 이 한민족이 뒤집어 쳐야 합니다. 놀라운 역사 일어나야 돼. Great. 주제는 자유통일입니다, 자유통일. 무슨 topic, 통일이요? 그리고 이번에 강사진만 80명을 데려가요, 80명. 80 강아문에 여기에 연설하는 청년대학부, 청년대학부 여성부, 그 다음에 또, 여기 저, 어, 그, 어, 전국 국동지에 또 시민단체 대표들, 또 목, 회자 그 기독교 시간 강사들, 또 뭐, 거기 뭐, 김병호 목사님 뭐, 다 전체 다 데려가고, 또강원문의 찬양팀도 다 데려가고, 찬양팀도 다 데려가고, 80명 간다니까, 강사. 강사들만 80명 가니까, 하여튼 미국이 뒤집어 쳐야 돼. 그래서 미국 전역에 우리가 3주일 시간을 내서 이렇게 바쁜데도 우리가 가는 이유는 3 0만 미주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300만 우리 교포들을 하나로 전체를 다 등록을 받았어요. 한 사람당 어린애까지도 한 사람당 한 달에 10불씩. 10불이면 만 원이야 만 원. 어떤 사람은 뭐 50불도 000. 내고, 어떤 사람은 100불도 내고, 100불이면 10만원입니다. 기업들은 한달에 수천불도 내고, 이래 하여 완전히 통일자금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저 북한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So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그이 일을 위해 하니까 각 도시별로 준비를 철저히 해놓으시기를 on 바랍니다. Well. 이거는 이제 미국, 캐나다뿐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일본도 Canada. 가서 and 일본 교포들도 to to 하나로 딱엮어가지고 so 똑같이 Japanese. 한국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Koreans, 무조건 so 이 통일 회원에 다 Korea, 가입해야 됩니다. 유럽도 다 to 가입하고, to 아프리카도 다 가입하고, so 해서 남북한 다 합쳐서 so 중국의 조선족만 300만이거든요, 300 300만. 300 합쳐서 약 지구촌에 사는 전 우리 한국 사람들, 일본에 사는 사람들이 50만 명, 이 50만 명. 다합쳐서 우리도 다 합치면 1억은 돼요, 1억. 1억을 다 하나로 땅에 엮어서. 할렐루야. 탈북자는 탈북자대로. 이 김구선 선생님이 총재가 돼서 전지구 촌에 탈북자는 하나로 딱 묶기를 했어요. 안 도로, 안 들어온 사람들은요, 여기 안들어온 사람들은요, 북한으로 다시 돌려보낼게요. 북한로다 쫓아버려. 북한으로 다 쫓아. 여기 안들어온 사람 다 쫓아버려. <laughs> 이 자식들이 뭐냐? 응? 그래서 시간이 항상 있는 게 아니고 급박해졌습니다. 내가 기도도 해보면. 하나님의 그 느낌이 통일을 향한 느낌이 흡박해졌어요. 그 감상 것은 똑심의 윤성열이가 나타나 가지고 이명박과 박근혜는 안돼 내가 보니까. 그 현해가 믿아 줬는데도요. 이게 them. 힘에 가리가 없어지고 안 돼. 근데 윤성열은 될것 같아. 내가 보니까 무대포야 무대포. 앞뒤 계산도 없어 meeting. 그냥 앞뒤 It 계산도 없어. Calculate. 맞다 그러면 막 질고 가는 거야 그냥 지지율이 뭐24% 떨어지든 걔나발이든 필요 없어 그냥 맞다 그러면 막 가는 거예요 막 가는 게 그래 나고 아주 딱 궁합이 딱 맞아, 딱 맞아. So 이런 사람이 세계적 일을 해내는데 like 이승만도 그렇게 now. 했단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제목을 제목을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합니다. 한분따하사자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리의 마지막 종착점은 결국은 새예루살렘입 그러니까 지구촌에 사는 모든 인간들이 so 이 땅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착시현상에 살아요 착시 자, 우선 물리적 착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the is... 지금 우리가 다 지구 안에 붙어 살지요? 그럼 물어볼게 지구가 평평해요? 동그라요 <laughs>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하고요 일생 싸운 주제가 그겁니다 아니 엄마 지구는 동작게 생겼다고 그래. 야 이놈아 목사가 돼서 거짓말을 하냐 하루 종일 걸어가 봐라 형 평하게 나오는데 그게 아니고요. 음. 내가 미국 갈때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면은 비행기가 동그란 지구를 돌아가는데 가다가 뚝 떨어지고 가다가 뚝 떨어지고 그래서 지구본처럼 지구는 동그랗게 생겼어. 얘는 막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했다욕 먹는다 그래. That is a 지구가 동그랗게 생겼으면 그럼 바닷물이 다 쏟아지지. Round, 바닷물이, water, 이게 우리 어머니의 철학이야. The 누구도 못 바꾸고는 돌아가실 때까지 수정 못 하고 돌아가셨어. 자기 철학이 thoughts, 확실한 거예요. 내가 우리 어머니를 예를 들어서 말했는데 어머니뿐이 아니요. 여기 있는 여러분도 다. 착취현상으로 n all of you, you live under this illusion. Then what kind of i l l 아 s i o n Just like that. What kind of illusion? 평 h a t kind of i 어떻게 알았어? 아, 근데 동그라면 바닷물이 다 쏟아질 텐데. 아, 중력 때문에? Yeah. 근데 너는 여기서 이제 본 의자에 못 앉으니까 쫓겨나서 낚시, 낚시 의자를 가지고 다니는데 앉았는데 왜 그래 오늘 낚시 의자를 또한개더 가져왔어, 옆에? 어? 왜한 개를 더 가져왔냐고. 왜두개 가져왔어, 낚시 의자를. 집에서 나하고 둘이 말할 때처럼 해봐. 전시 아저씨 개그장 띄고 맞장 붙자. <laughs> 집에서는 나한테 그렇게 말해요. 전시 아저씨 강대상에서 누르지만 말고 어 어떻게 재수 좋아 져 목사 됐다고 말이야. 강대상에서 말이야 맨날 찍어 누르고. 계급장 띄고 나하고 맞짱뜨자 이래요 <웃음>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다 나한테 뒤지도록 맞고 가요 <laughs> 자 이제 지구본이 나타났는데 한번 보세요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던 거 맞죠? 맞아요 맞아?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지구가 동그란데 내가 여기에 벌레처럼 붙어서 But 일생을 산다는 것을 cure. 느낌적으로는 알아 몰라요. 몰라요. 이게 착시 현상이라고. 결국은. 그와 같이 like 이 시간에 대한 착시도 똑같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가 어느 시점에 살아가는지 몇이? 작년 1년 동안 우리가 살았어요. 그리고 올해 우리는 새해를 또 선물로 받았어요. 이게 도대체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이게 착각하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인생들이 성공적 삶을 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착시로부터 내가 다 꺼내 드리려고. 다시 하나님의 전체 역사 경영을 다시 보여줄 테니까 잘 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 시간의 착시로부터 벗어날 줄. 이 세상의 인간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을까 없을까? 그 성경은 end. 알파와 오메가다. So 개인적인 알파는 뭐냐? And 태어나는 날이 알파. 장례 시간 날이 오메가야. The 이 알파 오메가는 헬라어의 첫자를 알파라 그래 알파 so 마지막자를 오메가라 고 그래요 영어로 말하면은 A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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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다 묶아 그리고 또 어? 마지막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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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Z, Z, Z. 처음과 끝이라 그런 뜻이야. 응. 그런데 이게 알파와 오메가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의 알파와 오메가는 창세기 1장의 천지 창조가 is 시작이야. Is 그리고 마지막은 어디냐? 세례루살렘이요 아멘이십니까? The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전체 시간의 알파 오메가는 시작도 끝도 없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 요 그러나 이 지구촌에 존재할 때에 시간의 시작은 창세기 1장이요 그다음에 마지막은 쳇. 요한계시록 그 속에서 내가 어느 this, 테마에 어느 thing, 시점에서 내가 살고 있는지를 사람들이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모르는 거야. 내가 어느 시점에 왔지를 모르는 거야. Report, 여러분 이 시간에 새첫 주일 예배에 여러분의 이 week, 시간의 주소를 확인합니다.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지금 작년에도 살았고 올해도 사는데 하나님의 역사 경영에 어느 시점에 살고 있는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걸 모르면 요 김밥이 옆구리 터지는 소리를 해요 아니안 같은 그따위 소리를 해요 이동욱 같은 짓을 해요 요즘 또한놈더 생겼어 김동환 같은 같은 이런 짓을 해요 왜 이런 짓을 한지아십니 oh, 있는 이상미 목사 이런 짓을 합니다. 심화보 목사는 다똑같습 이것은 성경을 몰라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체의 구도를 모르니까 they 헛소리를 하는 것입니 헛소리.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복받으셨습니 최소한 여러분들은요 안희양 같은 사람은 될 가능성이 없어요 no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 like 이동욱 같은 그런 인간은 절대 안 돼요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야 불쌍한 거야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so 주먹 다지어요 네, 김칫국을 먼저 한 그릇 드려야 옆사람의 축복에 너 오늘 복 받았다 큰 <laughs> 복을 받았어 오늘 이 예배에 들어온 것 자체가 복이니까 정강 <목소리> 목사가 설교하는 것은 일반 설교가 아니니까 <목소리> 토요일마다 <목소리> 손원별 <손언배> 목사님 <목소리> 그 다음에 또 서요한 목사님 <목소리> 김철 <목소리> 교수님 <목소리> 또 <목소리> 그 변승복 교수님 금요일마다 <목소리> 신학자 토크 여러분 봐요. 이게 신학 토크가 점점 은근히 인기가 더올라가 지금부터는 만 명까지 시청률 올라갔어요. 처음에는 너무 신학 토크 그러니까 서니까요.